너무 가끔 이렇게 볼 때 아, 내가 너무 어려 보이려고 하나 <laughs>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아, 이게 뭐야, 그냥 입으면 되지. 내가 좋으면 내 옷인데. 그래서 요 컬러 조합을 더 좋아하긴 해요. 센린은 이 룩에는 하얀색보다는 이 브라운 톤, 그래서 가을 정도에 입는 게 가장 좋고, 얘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폴로 셔츠라 그러나? 제일 좋아하는 폴로 셔츠여서 이 컬러랑 이 원단도 너무 좋고 해서 이 컬러랑 이 컬러 조합들을 항상 좋아해서 약간 가을 때 되게 자주 입는 룩. 얘는 좀 캐주얼하게 보일 수 있지만 아직도 이 가방 하나로 이 캐주얼함을 조금 잡아주는, 그리고 신발도 운동화가 아닌 이 구두로 가서 통도 좀 있어서 키도 더 커 보이고. 그래서 너무 길게 여기까지 엉덩이까지 늘어뜨려서 하시는 분들은 걸어다닐 때 진짜 불편한데 <laughs> 그런 분들이 좀 보이긴 하는데 안 불편한가 봐. 그래서 딱 나는 했을 때 이제 벗기도 편하고 매기도 편하고 짐이 들어가도 벗기 편하고 크로스로 맸는데 이게 또 안정적인 이 조절의 느낌이 있는데, 나한테는 요 정도의 기장이 딱 안정적이다. 스트리트 스타일의 약간 클래식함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.